요즘 전셋값을 두고 이른바 미친 전셋값이라고 할 정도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는데요. 전셋집은 모자라 가격이 계속 치솟는 반면 월세는 또 남아돌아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주택 전월세 시장의 상황, 그리고 그 원인, 아주경제 글로 쓰고 발로 뛰는 글로벌 기자, 아주경제 권경렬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전셋값이 무척이나 치솟고 있는데요. 대체 얼마나 오른 거죠?
네, 일단 단기적으로 보자면 서울 수도권의 주택 전셋값은 최근 한 달 새 영 점 사육 퍼센트 올라 올해 들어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특히 경기도 과천이나 용인의 경우 올해 들어서 사에서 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일부 단지의 경우 한 달 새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오른 곳도 있습니다.
네, 여름철은 아무래도 봄, 가을에 비해서는 비수기라고들 하는데 그런데도 전셋값이 많이 올랐네요.
예, 과거에는 봄, 가을 이사철과 방학을 이용한 학군 수요 등 특정 시기에만 전셋값이 급등했지만 최근에는 성수기, 비성수기를 따지기가 어렵습니다. 전셋값이 집값에 육박하는 곳도 있지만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이들조차 집을 구매하는 것을 꺼리고 있습니다. 또 집주인들은 전세보다 월세를 선호하기 때문에 전셋집이 또 부족합니다. 집을 사지 않는 이유는 매매시장 약세로 집값 상승 기대감이 없어서이고 월세 선호 현상은 저금리 기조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작은 집의 전셋값이 더 큰 집의 전셋값보다 더 비싼 경우도 있다면서요.
특히 수도권 외곽의 신규 입주단지의 경우에는 면적과 관계없이 집주인의 융자 규모에 따라 전셋값이 결정됩니다. 융자 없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아파트의 전셋값이 융자가 상대적으로 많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중대형 주택의 전셋값보다 비싼 경우가 있는 거죠.
네, 또 전셋값이 매매가보다 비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인가요?
예, 물론 일, 이 층 등 저층 매매가와 로열층의 전셋값 비교인데요. 어차피 집을 사봐야 값이 더 떨어질 테니 돈을 더 주더라도 원금을 보전할 수 있는 전세를 살겠다는 심리로 풀이됩니다.
네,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다 보니까 집주인들은 또 월세를 선호하는데 그렇다면 월세 시장은 어떤가요?
전세 시장과는 반대로 공급이 넘쳐 월세 가격은 최근 사 개월째 하락세입니다. 월세 전환율 역시 십 년 만에 최저점을 찍었는데요. 부동산 일일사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 년 십이월 십 점 영사 퍼센트였던 서울 아파트 월세 전환율은 지난달 기준 육 점 육팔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네, 여기서 월세 전환율, 이게 어떤 의미인 거죠?
월세 전환율이란 전세를 월세로 바꿀 때 전셋값을 기준으로 적용하는 연간 이자율입니다. 예를 들어 일억 오천만 원짜리 전셋집을 보증금 오천만 원의 월세로 전환할 때 이천이 년 십이월에는 연간 천사만 원의, 천사만 원의 월세 수익을 얻을 수 있었다면 현재는 연간 육백육십팔만 원밖에 얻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이렇게 전월세 시장의 수급 불균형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전망은 어떤가요?
지난 이명박 정부 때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 원룸형 오피스텔 등 월세가 주를 이루는 일, 이인 가구 임대주택들이 많이 공급된 것도 한 원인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박근혜 정부가 추진하는 행복주택의 경우 일, 이인 가구 위주보다는 이, 삼 인 이상 가구 중심으로 공급해야 한다는 지적이 있는데요. 또 전세 물, 전세 물량을 늘리고 월세 전환을 억제하는 정책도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하지만 당분간 전세대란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금리, 또 집값 하향세와 더불어 장기 모기지론의 발달 등으로 전세에서 월세로 넘어가는 주택임대제도의 월세화 현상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해석도 있습니다.
네, 저금리 기조가 유지되면서 집주인들은 월세를 선호하고 그래서 전월세 불균형이 더욱더 심각해지고 있는 것인데요. 부동산 매매 시장도 침체된 현재 단기적인 해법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정책이 뒷받침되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